뚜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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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
뚜뚜루뚜뚜루뚜.
아니 나랑 똑같은 헤어밴드를.
아니,
아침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푸푸푸푸푸푸. 세수 시간이 이렇게 신날 줄이야. 너무 예쁜 헤어밴드잖아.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본다면서? 가자, 만들러 가자.
가자! 고고! 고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헤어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소잉팩토리에서 저한테 쏘양님이 만드신 헤어밴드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담당자님이 신청을 해주셔서 헤어밴드 만들기를 위한 예쁜 원단을 가지고 나왔어요. 만들어보자! 자, 이렇게 가로 세로 50에 13cm 원단을 두 장 잘라 준비했고요. 겉면끼리 이렇게 하나를 반 길게 접어줍니다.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길게 반 접어서 아랫면이 서로 이렇게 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박음질 한번, 이렇게 박음질을 한번 해줄게요. 자, 원단에 맞는 분홍 색깔의 실로 밑실과 윗실을 교체를 해줬습니다. 헤어밴드는 머리에 갖다 대서 머리카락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물론 패션으로도 쓰지만 쭉쭉 늘어나는 원단을 선택한 만큼 이 원단을 박음질 해준 실 또한 신축성이 있는 날라리사라는 실을 쓰셔야 하는데 담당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알지 못하는 관계로 그걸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단을 잡아 당겨가면서 박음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늘땀이 터지거나 하지 않겠죠? 일단 예정대로 한 줄 쭈르륵 박음질 해줄게요. 네, 나쁘지 않네요. 약간 이렇게 우는 정도인데 쭉쭉 늘어나죠. 실밥이 안 터집니다. 이렇게 당겨가면서 박음질을 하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나머지 한 개도 얼른 만들어 볼게요. 자, 길게 재봉한 두 개를 가지고 이 겸자라는 집어주는 가위를 이용해서 홀딱 뒤집어 줄 거예요. 자, 이 한쪽 끄트머리에 겸자를 집어넣어서 쑥쑥쑥, 그리고 이 끝 원단을 이렇게 안으로 잘 집어서 꾹 잡아주세요. 겸자가 굉장히 좋은 게 잡고서 힘을 주지 않아도 여기 이렇게 홈이 파여 있죠. 이거를 당기면 그냥 꽉 잡아주고 있습니다. 당기기만 하면 돼요. 너무 좋죠? 슥슥 조로로로. 엄청 간편하고 손쉽게 겸자를 이용해 원단을 뒤집었어요. 뒤집은 원단은 이렇게 재봉 라인이 가운데로 오도록 잘 잡아주세요. 다림질을 해주셔도 되는데 이 동그랗게 눌리는 느낌이 좋아서 다림질을 안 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하나 더 뒤집어 볼까요? 오, 이거 만들다 보니까 지금 드는 느낌이 뭐냐면요, 곱창 머리끈 아시죠? 그거 만들 때도 쓰면 너무 좋겠어요. 풀어주고요. 자, 이렇게 원단 두 개를 이쁘게 뒤집었다면 하나를 이렇게 가운데 교차를 합니다. 그리고 반을 접어서 이 원단 끝을 이렇게 잘 맞잡아주세요.
잘했죠? 그럼 이 하나 남은 것도 절반을 접어서 이렇게 끄트머리를 잘 잡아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었다면 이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맞잡아주세요. 이쁘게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시침 집게로 고정을 시켜줄게요. 짜잔! 이제 이렇게 재봉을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재봉을 해줬고요. 실밥만 정리해줍니다. 슉. 이 원단 자체가 신축성도 있지만 이 끝에 올이 풀리지 않아서 이렇게 그냥 두셔도 좋고요. 만약에 신축성은 있는데 올이 풀리는 원단을 썼다 하시는 분들은 오버로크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바이어스 처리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두 개씩 반을 갈라서 안으로 들어갈 부분이에요. 여기가 겉에 보이는 부분이죠. <laughs> 네, 이런 모양의 헤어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뭐 이런 거는 애교로 봐주시고요. 아직 저는 초보자니까. 참, 이게 끝이 아니에요. 소잉팩토리 채널에 쏘양님이 짜잔, 직접 만드신 걸 보내주셨습니다. 이럴 수가. 이건 제가 갖고 이 분홍색은 역시 분홍색의 상징인 우리 편집고양이님이 하시면 되겠죠. <laughs> 편집 중에 성공!
안녕하세요.
작업 중에 나들애. <laughs> 너무 추리하다.
<laughs> 아드님한테 받았습니다.
네, 이거는 저 쏘양님께 받았어요. 한번 우리가 써보도록 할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껴야 되는 거야?
당장 에어로빅이라도 하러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내가 만들었는데 그래도 짱짱하죠? 안 끊어지고.
네. 약간 대두는 쓰기 어렵군요, 이거.
크게 만들면 돼요.
아, 그래요?
내가 이거 가로 50cm로 했는데 60cm, 막 65cm 이렇게 하면 돼요.
나 머리 55인데? 56인가?
아, 근데 이건 50이야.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군요.
이제님들 이렇게 헤어밴드 저희도 만들어봤고요.
이거 약간 인도 느낌 나는데?
인도?
<laughs>
여기 이 느낌이 포인트인데 여기 이렇게 교차돼 있는
그래요? 나 이거 약간 인도 사람이 터빈 쓴 것 같은 느낌이네요.
터빙이 아니고 터번.
터번.
근데?
<laughs>
네, 이렇게 소잉팩토리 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어본 헤어밴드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